이 전시는 인덱스 아카데미 사진아 놀자 10기 수료전입니다. 인덱스 아카데미는 정규 과정으로 사진 인문학 과정이 있고 특강으로 사진아 놀자 과정이 있습니다. 사진아 놀자 과정은 8주로 진행이 됩니다. 이번 10기 과정은 7월 6일부터 8월 24일까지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 과정을 개설한 까닭은 이렇습니다. 어떤 예술이든 그 구조를 보면 형식 부분과 내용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죠. 정규 과정에서 다루는 것은 내용 부분입니다. 그러나 사진이 예술이 옷을 입으려면 형식 부분도 중요합니다. 형식은 일종의 상품 포장지 역할을 하지요. 어떤 상품이든지 포장지가 눈을 끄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그러나 사진의 취약점은 이 형식적인 부분이 단조로움에 있습니다. 어떤 사진가가 사진을 찍던 형식적인 변별점은 찾기가 어렵습니다. 대부분 카메라의 메뉴를 이용하거나 리터칭 과정에서 이 점을 해결하려고 하는데 대부분 같은 방식을 쓰기 때문에 차이를 만들기가 어려운 거죠. 또한 어떤 특별한 노하우가 있다고 해도 공유가 안 돼요. 이 점도 이해가 안 가는 것은 아닙니다. 어렵게 터득한 것을 타인에게 알려주는 것도 쉬운 일일까요? 저는 그것이 마치 영업 비밀 같은 성격을 가졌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영업 비밀을 알려달라는 것도 신뢰가 되는 일이고 설령 가르쳐 주었다고 해도 핵심을 빼고 얘기하거나 슬쩍 건너뛰고 얘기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래서 이런 표현 기법을 강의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만든 것이 사진아 놀자 과정입니다. 10기 수료전을 준비하다 보니 5년이란 세월을 그 시간을 훌쩍 지나간 것을 알았습니다. 그럼 이 과정의 핵심 내용은 무엇일까요? 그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과정은 이론 과정이 없습니다. 실습으로 시작해서 실습으로 전 과정을 끝내죠. 원리는 사진의 제일 특성인 대상의 재현보다는 사진가의 주관적 감정 전달 방법을 찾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 관찰보다는 상상력이죠. 대상의 재현을 위한 덕목이 관찰인데 상상력을 관찰보다 중요하게 수업에 도입을 한다는 것은 여타 사진 수업과 차이가 나는 대목입니다. 그것을 하기 위한 첫 단추로 저는 꼴라주를 중요시합니다. 꼴라주는 피카소 이래로 시각예술가들이 상상력 훈련에 주로 도입하는 표현 기법이죠. 그것을 위해 이미지 차용 훈련을 합니다. 이 차용과 꼴라주는 수업이 마지막까지 그 기조를 유지합니다. 다음은 회화주의 사진을 이끌었던 기법 중 가장 안전하게 쓸 수 있는 blueprint cyano print 실습을 합니다. 그러나 이 역시 시아노 프린트의 완성도에 수업에 초점을 맞추지 않습니다. 기본 원리를 토대로 그것이 어떻게 현대적으로 재해석이 가능한지를 연구합니다. 시아노타입이 결과물을 프린트하는 것에 초점을 맞춘 것이라면 이번에는 렌즈 없는 사진을 만들어 봅니다. 사진은 1점 원근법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만 여기서는 다시점 원근법과 장노출에 의한 변화를 동시에 탐구해 봅니다. 렌즈 없는 카메라가 대상을 어떻게 촬영 가능하는지를 실습해 봅니다. 그 다음으로는 빛에 대한 연구입니다. 완전한 역광의 원리를 라이트 박스를 이용해서 테스트하죠. 라이트 박스 위에 다양한 피사체를 올려놓고 그것들이 역광하에서 어떤 효과를 보여주는지 연구합니다. 빛에 대한 또 하나의 탐구는 스캐너 테크닉입니다. 스캐너 역시 결국은 이미지를 만들 수 있는 도구의 하나라는 것에 착안해서 스캐너를 이용한 다양한 이미지를 만들어 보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인공광원인 블랙 라이트를 이용해서 사진을 만듭니다. 이 광원에 반응한 것은 오로지 형광색입니다. 대상에 형광 아크릴을 이용해서 페인팅을 하고 모든 불을 소등한 후에 블랙 라이트만 켜두면 이 세상에서 볼 수 없는 환상의 세상을 경험할 수가 있죠. 이처럼 사진을 찍어서 재현한다는 일반적 촬영 기법 외에도 많은 상상력에 의해 새로운 사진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체험을 결과물로 보여주게 되는 것이죠. 이런 사진들은 결국 상상력과 실험의 산물입니다. 이렇게 익힌 표현 기법 중 본인과 잘 어울리는 표현 기법을 선택해서 작업의 도구로 삼으면 새로운 사진 세계를 경험하실 수가 있는 거죠. 여름 2달간 연구하고 작업하신 사진아 놀자 참가자들의 작품을 벽에 걸어두고 보면서 참 좋았습니다. 더욱 정진하시어 진정한 한 사람의 예술가로 성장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진직설 최권수였습니다.